오늘은 또 어떤 아이를 주인공으로 내세울지 탐색 중입니다. 탐색. 이야, 탐색 중인데 딱히 내세울 만한 아이가, 와, 이 마디바 진짜로 이, 여름에 예뻐지는 마디바. 여름 다육이다 하면은 마디바가 엄청 여름에는 예뻐진답니다. 음, 저희 집 마디바는 잎장이 짤뚱합니다. 아, 이렇게 잎장이 기다란 해가지고 프릴이 있는 아이가 어, 엄청 그래도 더 멋지게 보이는데, 음, 우리 집 것은 잎장이 짤뚱하지만 어, 그래도 예쁜 모습이고 이렇게 예뻐지는 모습이고, 이 물 들어가는 모습 좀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구도 잘 내어줘서 이렇게 이두, 이두, 이건 삼두, 삼두 군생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 여기도 이두 군생, 여기도 이두 군생. 오, 얘두로 나온 것이 하나도 없네. 이 마디바도 이렇게 열, 여름 다육이로서는 최고 다육이, 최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여름 다육이로서는 마디바입니다. 야, 이 풀벌레 소리 들어보세요. 여기는 이제 이 아이들, 이 아이는, 아, 마디바가, 마디바가 이쪽에 아이시 그린 자리에 있었었는데 이쪽으로, 어, 사이드 가까운 쪽으로 옮겼습니다. 여-, 이쪽에서 햇빛이 오전에 뜨면은, 아침부터 뜨면은 햇빛이 쫙 여기까지 보-, 비춰주기 때문에 더 예뻐지라고 마디바를 자리를 이동시켜 주었습니다. 야, 하루아침에 더 예뻐진 듯한데 이 자리 이동시켜 주니까.
음, 이 삼두 군생. 야, 군생도 잘 만들어주고, 잇꽂이, 이 아이들 전부 다 잇꽂이 아이들인데 이게 뭐 주고, 이게 이 아이, 이 아이들 전부 다 잇꽂이 출신. 그리고 이 아이는 바로 위에 있는 아이는 홍콩작. 홍콩작도 무난하니 에, 키우기 쉬운 아이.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했던 아이 홍콩작. 그리고 이 사과꽃 좀 보세요. 사과꽃 완전히 프리딩딩. <laughs> 프리딩딩. 자구도 잘 내어주고, 이게 사과꽃입니다. 그리고 녹기란, 녹기란은 음, 해마다 꽃을 피워주었는데 올해는 꽃을 피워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은무원, 백, 아니 백은무, 백은무도 늦게 분갈이를 해주었지만 어, 꽃을 피워주지 않고 해서 늦게 이제 분갈이를 해주었고, 내년에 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분갈이 해줬더니 어, 탄력받아서 예뻐지는 모습입니다. 여름을 잘 버텨내고 어, 이렇게 성장도 많이 했습니다. 성장도 어, 옷 자랐다고 보면, 옷 자랐다고 하면 되겠네. 이야, 샐러드볼, 샐러드볼 잠자는 아이, 겨울, 아니 여름잠 잠자는 아이 이렇게 오므리고 있습니다. 잎장들을 전부 다 잠자니라고 샐러드볼. 이 샐러드볼이 여기 철화였었는데 다 풀려가지고 이렇게 다, 다 풀린, 철화에서 다 풀린 아이. 아, 여기 철화 조금 남아있네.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 음, 흑법사. 흑법사는 좀 볼품이 없습니다. 지금 이 아이도 음, 이렇게 어, 꼬집기를 해줘서 이 개체수는 늘어났지만 이 잠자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볼품이 없습니다. 이렇게 어, 오늘은 마디바 가족이 여름 다육이로서는 최고 예뻐지는 다육이는 마디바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또 마디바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마디바 잎꽂이도 잘 되고 어, 물듬도 최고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아, 일찍 이쪽으로 옮겨졌어야 되는데 저쪽보다 한 중앙에다 놓았었는데 어, 이렇게 햇빛 좀 드는 쪽에다 진작에 옮겨줄 걸. 음, 야, 자, 추천합니다. 초보자님께도 추천하고, 음, 마디바 잎꽂이 한번 해보세요. 이, 잎꽂이 엄청 잘 됩니다. 군생도 잘 만들어 준답니다. 아, 어저께, 어저께 저녁 때 한 다섯 시쯤 비가, 소낙비가 억수로 쏟아지고, 음, 계속 좀, 음, 저녁 내 좀 내려줘, 내려주지. 소낙비만 퍼붓고 바람 불고 그리고 지나갔습니다. 오늘도 소낙비가 한 차례 있다고 나와 있는데 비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아, 비 오고 나면 이렇게 시원한데, 음, 이제 무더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곧 가을이 되면은 다육이들이 진짜 예뻐지는 모습, 물들어가는 모습 볼 수 있답니다. 어, 며칠 남은 여름 우리 힘내고, 힘내시고 또 가을 다육이 기대 한번 해보기로 합시다. 어, 우리 집의 다육이들은 음, 지금 현재까지는 뭐 무름병으로 무너지는 아이들이 음, 초반에 한두 개? 초반에 한두 개 나왔던가? 그리고 그 후로는 무너지는 아이들이었고, 이게 사방으로 뚫려 있는 이게 노숙장이기 때문에 통풍이 에, 잘 되고, 또 물은 어, 칠월 달에도 챙겨주고 팔월 달에도 목 죽여주고 챙겨주고 다 했지만은 무름병 하나, 무름병이 한 두어 개, 초반에 두어 개 있었나? 무너지는 아이들이. 그리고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는. 어, 이렇게 통풍이 어, 여름에는 최고입니다. 통풍. 자, 이만 영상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로 해요. 감사합니다. 무돌이와 무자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